현대차를 위협한다는 말 생각만 해도 뭔가 벅차오르지 않나요? 이게 뭐 꼭 현대차를 싫어해서 그렇다기보단 약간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은 폐쇄적인 느낌이 없지 않잖아요? 당장 일본은 내수 시장이 우리나라만큼 치중되어 있지 않아도 독점 소리가 안 나오는 이유는 뭔가요? 일본은 모기업과 자회사를 모두 통틀어서 열다섯 개 넘는 브랜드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소비자들 입장에선 선택지도 많고 제조사들 입장에선 경쟁사랑 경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이런 순환 구조 덕에 선의의 경쟁이 가능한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국산차 시장이 굉장히 좁습니다. 순수 국산 브랜드는 현대차, 기아, 제네시스, 쌍용차가 전부고 그마저도 현대차랑 기아 그리고 제네시스는 현대차그룹 아래에 있는 회사들이죠. 르노코리아랑 쉐보레는 전신은 한국 브랜드일지 몰라도 지금은 외국 자본 기업이 된 지 오래고요. 그래서 새로운 브랜드가 절실한 것도 있고 현대차그룹에 지나치게 치중되어 있는 점유율 때문인지는 몰라도 경쟁 브랜드가 현대차를 위협하고 있는 차를 내놓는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를 주는 것 같습니다. 소비자들 입장에선 선택지가 늘어난다는 점이 가장 크고요. 제조사 입장에선 현대차라는 큰 벽을 넘어섰다는 일종의 도전과 성과이기도 하죠. 오늘은 그래서 현대차그룹을 제외한 국산차 브랜드가 출시해줬으면 하는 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겁니다. 물론 상상이긴 합니다. 그런데 상상은 자유잖아요. 나름 현실적인 근거와 차종도 있으니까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처럼 자동차 제조사 간의 경쟁이 치열할 때가 있었습니다. 물론 일본만큼 자동차 회사가 다양하지는 않았지만 현대차, 기아, 쌍용차, 대우차, 삼성차, 아시아자동차 이렇게 다양한 브랜드가 존재할 때는 나름 선의의 경쟁이라는 게 존재했습니다. 이때는 사실 모든 브랜드가 자동차 산업의 출발점에 있었기 때문에 기술력도 고만고만했고 누가 먼저 고속도로에서 편하게 가속할 수 있고 내구성이 좋은 차를 만드느냐가 중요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현대차는 미쓰비시, 기아차는 혼다, 쌍용차는 벤츠, 삼성차는 닛산하고 기술 제휴를 맺었던 겁니다. 이때 당시에 출시됐던 차들은 이름만 들어도 벅차오르죠. 추억 보정이 약간 들어가긴 했지만 이름을 남긴 차들은 그럴만한 가치도 충분히 있었던 차들입니다. 각그랜저, 콩코드, 세피아, 스쿠프, 무쏘, 체어맨, 이스타나, 에스페로, 르망, 프린스, 에스엠 파이브 등등 이름만으로도 그 시절을 떠올리게 만드는 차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그렇지 않죠. 차종별로 브랜드가 정해져 있는 것 같다고 해야 할까요? 세단이랑 에스유브이 시장은 현대차 그룹이 주름 잡고 있고 그나마 준중형 에스유브이랑 픽업트럭은 쌍용차가, 일 톤 트럭 시장이랑 미니밴 시장도 현대차 그룹이 꽉 잡고 있잖아요. 솔직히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 관점에서는 현대차가 진짜 전세계 삼 위 그룹다운 명성을 자랑하는구나 싶으면서도 이렇게 재미없는 시장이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른 브랜드가 출시해줬으면 하는 차들을 상상하면서 현실적인 이야기들을 적절히 조화해서 전개해보려 합니다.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쌍용차입니다. 사실 오늘 소개하는 브랜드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것 같습니다. 쌍용차는 케이지그룹에 인수된 이후에 가장 기회가 많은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곽재선 회장을 중심으로 마케팅뿐만 아니라 신차 계획도 빠르게 실천으로 이어지고 있거든요. 쌍용차가 출시하면 좋을 것 같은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차는 딱 두 종류라고 봅니다. 일단 첫 번째는 코란도 투리스모급 미니밴을 부활시키는 겁니다. 사실 좀 아쉬운 게 원래 티볼리가 한창 잘 나가던 시절에 코란도 투리스모 개발이 한창이었습니다. 그런데 작은 문제를 포함한 여러가지 이유로 개발이 중단됐죠. 아예 시작을 못한 프로젝트가 아니고 어느 정도 진행이 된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간 쌓인 데이터를 기반으로 수정만 해서 출시한다면 그 시절 이스타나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스타라는 이름을 부활시켜도 된다고 봅니다.
일단 슬라이딩 도어는 무조건 들어가야죠. 코란도 투리스모가 제일 아쉬웠던 게 슬라이딩 도어가 없는 게 가장 컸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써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보통 이런 미니밴을 사는 분들은 대부분 아이들 때문이거나 작업 때문에 짐을 실어 나르는 분들이거든요. 슬라이딩 도어가 애들을 타고 내리게 할 때나 짐을 실어 나를 때 그렇게 편할 수가 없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문을 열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강점인데 이건 진짜 써본 분들만 아실 겁니다. 차체 길이를 카니발보다 조금 늘려서 진짜 구인승다운 구인승 차를 출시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봅니다. 지금 카니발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기도 하죠. 구인승으로 타기에는 사실 좀 좁습니다. 진짜 버스 전용 차로를 위한 구색 맞추기 수준이라서 구인승으로도 적합한 차를 만든다면 카니발의 단점을 보완한 차가 될 겁니다. 사륜구동 추가도 필수죠. 기본 적용이 아니라 옵션 적용만 가능하게 해줘도 충분합니다. 이것도 카니발이 아쉬운 점 중 하나인데 사륜구동을 선택할 수 없다는 게 정말 큽니다. 미니밴이 은근 기동성도 좋아야 하거든요. 캠핑을 가거나 하면 비포장 도로를 달릴 때도 있고 펜션이 산 중턱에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짐을 무겁게 실은 상태에서는 전륜 구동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사륜구동을 원하는 소비자들이 많다는 걸 염두에 둔다면 사륜구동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오늘 소개하는 차들 중에 가장 현실적일 겁니다. 왜냐면 이 차는 일단 돈이 되거든요. 작은 소형차는 아무리 많이 팔아도 마진이 거의 안 남습니다. 그런데 이 차는 출시된다면 카니발급이거나 카니발보다 클 거란 말이죠. 그러면 기본 삼천오백만 원 이상은 할 거고 판매량도 토레스만큼 보장될 거란 말이죠. 지금 카니발도 커서 사기가 꺼려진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죠. 지금 보시는 게 작년 자동차 판매량인데 카니발 좀 보세요. 국내에서 세 번째로 많이 팔렸고 칠만 대가 넘게 팔렸습니다. 이 수요를 못해도 절반 이상은 가져올 수 있는 거라서 수익성까지 보장되는 차라고 보면 됩니다. 명분도 좋죠. 토레스가 무쏘를 계승했고 앞으로 나올 케이알 십이 코란도를 계승한 차라면서요. 이 차는 이스타나를 계승한 차라고 하면 딱 맞을 겁니다. 물론 승합차처럼 만들지 말고 카니발처럼 승용형 미니밴으로 만드는 게 필수겠지만요. 두 번째는 일 톤 트럭인데요. 아, 솔직히 우리나라에서는 진짜 일 톤 트럭 시장이 제대로 비어있는 시장이라고 봐야죠. 포터랑 봉고의 판매량만 봐도 그렇고 얘네는 또 고정 수요가 확실하잖아요. 쌍용차가 일 톤 트럭을 만들어준다면 판매량 하나는 보장된다고 봅니다. 대신 딜레마가 좀 있습니다. 일단 수익이 되는 차냐는 건데 박리다매 전략은 확실하게 가능할 겁니다. 그런데 경쟁이 되려면 포터랑 가격이 비슷하거나 더 저렴해야 할 거잖아요. 여기에 우리나라만의 암묵적인 룰도 갖춰야죠. 일 톤 트럭이지만 삼 톤까지 거뜬하게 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괜히 정직하게 일 톤까지만 실을 수 있게 만들면 그 시절 야무진 트럭처럼 야무지게 망하는 겁니다. 수익성은 박리다매 전략으로 잡을 수 있겠지만 이게 되려면 공장의 생산 능력도 받쳐줘야 하죠. 토레스만 있다면 모르겠는데 앞으로 케이알 십도 나올 거고 토레스 전기차도 나올 거고 토레스 픽업트럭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되려면 공장부터 증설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세미형 트럭으로 만들 건지 포터처럼 보닛이 없는 트럭으로 만들 건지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소비자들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세미형 트럭도 괜찮을 수 있지만 혹시 모르죠. 여전히 현장에선 기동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세미형 트럭을 비선호할 수도 있는 거라서 이건 시장 조사가 충분히 이뤄져야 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르노코리아입니다. 여기는 많이도 필요 없습니다. 에스파스 하나면 충분합니다. 자동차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익숙한 이름일 겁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처음으로 출시된 르노의 중형 엠피브이죠. 카렌스랑 올란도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워낙 역사가 깊은 차라 유럽에서는 꽤 유명한 차종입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못해도 그레이스 정도 이름값은 되는 차인데요. 이 차를 출시하면 좋을 것 같은 이유가 원래 국내 도입이 예정되어 있던 차이기도 하거든요. 현실성이 충분하다는 건데 조금 바보 같은 이유로 국내 도입이 무산됐습니다. 이유가 뭐였냐면 당시 르노 삼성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 년간 꾸준히 조사를 거치면서 에스파스의 흥행 성공 여부를 타진했지만 현재 미니밴 시장에서는 제대로 안착하기 힘들다. 그러면서 말한 대안이 소형 해치백 클리오의 판매와 수출에 주력할 예정이다. 이거였습니다. 에스파스 대신 클리오에 집중한다는 것만 들어도 얼마나 답답한가요? 그래서 결국 클리오는 어떻게 됐죠? 에스파스가 그나마 현실적인 대안인 게 칠 인승 미니밴이잖아요. 이 시장이 지금 완벽하게 비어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카렌스랑 올란도가 안 팔려서 단종됐다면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죠. 올란도는 군산공장 폐쇄 직전까지 쉐보레를 먹여 살리던 차였고요. 카렌스는 이 당시에 올란도한테 상품성으로 경쟁이 안 됐기 때문에 단종된 겁니다. 이 시장이 몰락하면서 단종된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들여오면 수요가 보장된다는 거죠. 에스파스가 상품성하고 가격만 괜찮으면 렉스턴 스포츠가 픽업트럭 시장을 독점하고 있는 것처럼 칠 인승 미니밴 시장을 혼자 잡아갈 수 있는 겁니다. 한창 국내 도입 이야기가 나올 때 서울 모터쇼에도 에스파스를 전시했었고 국내 인증에 필요한 개발 절차도 준비했던 차라서 더욱 아쉬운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쉐보레인데요. 여기는 르노코리아랑 비슷합니다. 올란도를 다시 들여오는 겁니다. 아마 오늘 얘기한 차들 중에 현실성은 가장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일단 출시하는 것 자체는 어렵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올란도가 우리나라에서는 단종됐지만 중국 시장에는 세대교체 모델이 출시됐거든요. 외관도 일단 보기 좋습니다. 그랜저 아이지가 떠오르기도 하고 뒷모습도 이전 모델에 비하면 개과천선이죠. 실내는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 페이스리프트 할 때가 됐는데 실내만 이쿼녹스 이브이급으로 뽑아주면 국내에서 안 팔릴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요. 이미 기존에도 고정 수요가 탄탄했고 쉐보레가 한창 잘 나갈 때 수요를 견인했던 중요한 모델이기 때문에 다시 들여온다면 분명 일정 수준 이상으로 판매 수요가 있을 겁니다. 대신 가격 경쟁력을 갖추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국내 공장에서 생산을 해준다면 가장 좋겠지만 일단 그럴 생각은 전혀 없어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 트래버스 같은 차들처럼 미국에서 생산해서 국내에 들여오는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어쨌든 수입차가 되는 거라서 가격 경쟁력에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아니라면 중국 공장에서 생산된 차를 들여오는 것밖에는 없는데 이건 이제 중국에서 생산된 차라는 인식을 깨야 하는 과제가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나열한 차들만 실제로 국내에 출시된다면 현대차그룹 점유율에 상당히 큰 영향을 줄 거라고 봅니다. 종류가 많은 차종들도 아니고 고정 수요가 탄탄한 차종들만 고려해서 선정한 거고요. 특히 이 중에는 현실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차들도 있기 때문에 제조사에서 한번 고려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소비자들도 재밌는 자동차 시장이 돼야 하지 않겠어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